안녕하세요. 옥이네 다육이입니다. 네, 오늘은 십일월 마지막 베란다 다육이 건강한 관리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네, 제가 오늘 오전에 아이들 관리해주고, 예, 요렇게 하면서 느낀 점이 이 지금 이 시기에 베란다 다육이의 특징이 아이들 뿌리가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예, 왜냐하면은 여름에 탈이 났던 아이들, 여름에 또 웃자라서 적심해서 삽목했던 아이들, 예, 다 보면은 이 동일하게 하엽도 많이 지고 뿌리가 많이 나서 활동을 하려고 물 달라고 하는 그런, 예, 어, 모습을 보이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여름에 탈이 났던 아이들, 예, 물주기를 멈추고, 어, 한쪽에, 어, 이렇게 놔두는 그런 다육이들이 있죠. 예, 그런 다육이 지금 물 한번 흠뻑 주시면은 아주 그 아이가 되살아나는, 예, 뿌리가 활착이 잘 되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십일월도 다 지나가고, 예, 십이월, 어, 이 이제 본격적인 추위가 오기 전에 다육이 뿌리 활동이 원활히, 어, 왕성해졌을 때, 어, 물을 달라고 하는 다육이 물 챙겨주시고, 그리고 또, 어, 이 흙에서 흔들리는 아이들, 예, 분갈이하고 또 했는 아이들, 또 이 건조해서 베란다 환경이 건조한지라 제가 흙에서 흔들리는 아이들 다 잡아서 물 한번 주고, 예, 그렇게 해주고 나서는 아이가 굉장히 이 흙에서 단단하게 박혀 있거든요. 예, 요렇게 만들어 주어야 지금 건강한 다육이 관리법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 아이가 제가 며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예, 입장은, 어, 짱짱했거든요. 예, 그런데 다육이마다 물 달라고 하는 그 이 모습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를 우리 이웃님께서 잘 체크하셔서 물을 찾아서 챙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오늘 보니까 물 챙겨줘야 하는 아이들 대충 보니까 아이시그린, 예, 요 아이도 가을에 분갈이한 아이죠. 예, 여름 지나고 가을, 어, 구월 한 이십 일 지나쯤에 분갈이 해준 아이들, 어, 이 차 물주기를 하는 그 시기가 된 것 같아요. 예, 저는 일 차 물주기는 조금 빨리 주는 반면에 이 차 물주기는 조금 아이고 늦었다 이럴 정도로 아주 늦추었다가 주는 편이거든요. 예, 그래서 아이시그린 요 아이도 이제 오늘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 요렇게 앞에서 볼 때는 모르는데, 예, 요렇게 또 요렇게 해서 뒤쪽을 보니까, 요렇게 아래쪽에 하엽도 많이 지고, 예, 공중뿌리도 나고, 예, 요렇게 되었더라고요. 예, 그래서 지금 또 우리 이웃님들께서 물을 주시면서 해줘야 될 게 하엽 정리도 해주시고 공중뿌리, 연한 뿌리 있죠. 예, 그런 거 낳는 거는 제거해 주시는 게 좋답니다. 예, 왜냐하면 그런 연한 뿌리, 공중뿌리를 놔두면은 깍지들 먹이가 된답니다. 예, 깍지들이 그렇게 부드러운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어, 깍지 먹이가 될 만한 거는 다 제거해 주시는 게 좋겠죠. 예, 그래서 요 아이도 또 물을 챙겨주고, 그리고 또, 어, 누다, 어, 제가 상태가 안 좋아서, 예, 적심하고 삽목했잖아요. 예, 그리고 일 차 물주기는 하였고, 그리고 계속 이제 던져두고 며칠이 됐는지도 모르게 던져둔 상태죠. 예, 그래서 쳐다보니까 하엽이 굉장히 많이 졌고, 예, 그래서 그 하엽 정리해주고, 그리고 또, 어, 뿌리가 나는지 그것도 아는 방법은 이 아이들 공중뿌리가 또 난답니다. 예, 이 공중뿌리가 난다는 것은, 예, 화분 속 뿌리에도, 어, 이 줄기에도 뿌리가 난다는 증거죠. 예, 그래서 요 아이 오늘 또 물을 흠뻑 챙겨 주었답니다. 예, 지금부터 이제 아이들이 예쁘게, 어, 회복하는 시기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또 라울, 예, 여름이 잎장이 물러서 우두둑 떨어졌던 라울이죠. 예, 라울도 지금 이렇게 생생하게 지금, 어, 물은 안 들었지만 요 아이는 회복한 게 우선이라서 분갈이를 새로 해준 아이죠. 예, 요렇게 또 다 잡아서, 예, 제대로 굳혀지면은 또 예쁘게 물도 들겠죠. 예, 그래서 라울도 지금 짱짱하게 잘, 어, 자라주고 있고, 시모야마 콜로라타죠. 예, 요 아이도 물렀던 아이 분갈이 해주고, 예, 요렇게 지금 잘 적응하고 있죠. 예, 콜로라타가 조금 까칠한 것 같아요. 맞죠? 예, 그래서 요 아이 지금 이제 속입장도 뽀얗게, 어, 예, 꼭지점도 빨갛게, 예, 요렇게 회복 중이죠. 예, 그래서 오늘 제가 보니까 아이들이 이 뿌리가 원활하게 움직이고, 예, 그런 시기인 것 같아서 지금 십일월 마지막 관리법으로는 제일 중요한 게 다육이 물 챙겨 주시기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물 챙겨 주실 때 우리 이웃님께서, 어, 아이들마다 다 물 달라고 하는 신호가 다르죠. 예, 또 윤기가 없는 다육이도 있고, 그리고 또 두 번째는 하엽이 한꺼번에 또 그렇게 많이 지는 아이가 있고, 또 세 번째는 또 흙에서 흔들리는 다육이도 있고, 예, 그런 아이들 따라서 물을 챙겨 주시면 되겠죠. 예, 그래서 지금 아주 베란다 온도도, 어, 조금 그렇게 아주 낮지도 않고 습도는 아주 낮죠. 건조하죠. 예, 그래서 지금 물을 제대로 챙겨 주시는 게 아이들 건강하게 만드는, 예, 그런 관리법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어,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예, 분갈이 해준 아이죠. 예, 제가 한번 상태를 한번 볼게요. 요 아이 일 차 물주기하고 이 차 물주기는 언제 줄지 모르는 상태로, 예, 그렇게 던져두는 게 저는 그렇게 물주기 하는 관리법이거든요. 예, 그래서 요렇게 쳐다보시면은 저렇게 아랫입장이 한 장 마르고 있죠. 예, 저 아이가 바짝 마르면은 흠뻑 물 주면 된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어, 일 차 물주기하고 이 차 물주기 기다리는 아이들 모습을 보면은 아랫입장이 한 장, 어, 이 하엽이 지는 모습이, 어, 살짝 보여. 요, 요, 요 아이는, 예, 조 입장이 하엽이 지겠네요. 예, 요렇게 되면은, 어, 조 아이가 아주 바짝 마르게 되면은 라탐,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그리고 또 여기, 예, 자이언트 킹이죠. 예, 자이언트 킹도, 예, 요 입장이 마르겠네요. 예, 요렇게 하나씩 고, 어, 아직까지는 물이 안 필요해요 이러면서, 어, 지금 준비를 하고 있죠. 예, 그래서 조 바짝 마르면은, 예, 그때 물을 한번 흠뻑 주시면은 된답니다. 예, 그러면은 요 아이가 첫물 주고 나서 두 번째 물은 아주 지금 많이 기다리는 편이죠. 예, 그렇게 해서 물주기를 이 차 물주기, 어, 늦게 주시는 게 다육이를 짱짱하게 키우는 방법인 것 같아요. 예, 일 차 물주기는 저는 왜 조금 빨리 주는 편이냐 하면은 아무래도, 어, 이 분갈이 흙 속에 뭐 또 흙, 저, 세균, 균도 있을 수도 있고 깍지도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데리고 온 아이의, 어, 뿌리에 또, 어, 균이나 깍지나, 어, 있을 수 있거든요. 예, 그런 아이들을 빨리 제거해 주셔야 좋기 때문에 저는, 어, 일 차 물주기는 좀 흠뻑, 예, 많이 씻어주는 그런 식으로 흠뻑 주고 이 차 물주기를 아주 늦추어서, 예, 아이 상태가 저렇게 모습이 보일 때, 예, 그때 물을 챙겨주시면 좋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제가 보니까 지금은 아주 아이들이 물을 주어도, 어, 탈이 안 나는 그런 날씨와 환경이기 때문에 물을 챙겨주시는 게 우리 이웃님께서 지금 십일월 마지막 보내는 이 건강한 관리법인 것 같아요. 네, 맞죠? 그리고 지금 또 관리법으로는 이 제가 보시면은 햇빛이, 어, 좀 가, 가, 낮에는 강하잖아요. 예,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은 선버스트 쳐라도 앞쪽보다 뒤쪽이 훨씬 예쁘죠. 예, 요렇게 우리 이웃님들께서 방향을 돌려주는, 예, 그 관리법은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예, 그걸 오늘 저 파피스 로즈 철화를 보고 어, 더 또 이웃님께 또 말씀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한번 말씀드리는데, 제가 아가 파피스 로즈 철화가 저기 있죠. 예, 아가 파피스 로즈 철화가 오늘 아침에 보니까 앞쪽이 어, 그런대로 많이 성장을 했더라고요. 아, 참 많이 성장했다 그러면서 제가 한번 뒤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쪽이 아주 예뻐졌어요. 예, 요렇게 햇빛을 뒤쪽에서 받는 부분에는 아이가 참 예뻐지거든요. 예, 훨씬 더 예쁘죠. 예, 더 예쁘고, 예, 더 짱짱하게 요, 요렇게 돼 있죠. 예, 그래서 아, 요 아이 방향을 돌려놓아서 앞쪽도 좀 예쁘게 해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면서 또 이웃님께도 또 요런 말씀을 또 드리면은 또 아이들 하나하나 어, 물주기도 물주기 하시지만은 아이들 또 입장, 예, 요런 거 관리를 잘 하시면은 아이가 골고루 예뻐지겠죠. 예, 그래서 블루엘프도 한쪽 방향으로 너무 치우쳤길래 방향을 요렇게 돌려주잖아요. 예, 요렇게 어, 요 아이들을 너무 오랫동안 놔뒀다가 방향을 돌려주면은 이 아이들이 어, 이 한꺼번에 예, 방향을 돌리게 되니까 스트레스를 조금 받는다고 하네요. 예, 그래서 제가 항상 한 십오 일에 한 번씩, 예, 그렇게 돌, 한 번씩 돌려주면은 아이들이 스트레스 안 받고 앞과 뒤가 예쁘게, 예, 그렇게 어, 될 것 같아요. 예, 메비나금 제가 물 주고 잎장이 많이 또 짱짱해졌죠. 예, 요 아이도 지금 보니까 물 주는 시기가 되어서 어, 물 주니까 아이들이 건강해졌네요. 예, 요렇게 지금은 다육이를 건강하고 튼튼하게 만드는, 예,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지금 짱짱하고 건강하게 만들어 놓으셔야 내년 여름에 튼튼하게 잘 견뎌낼 수 있겠죠. 예, 지금 뿌리 활동이 원활할 때, 어, 다육이를 물을 안 주시면은, 어, 나중에 십이월 지나서, 어, 추위가 더 추워지면은 또 아이들 물 주기가 또 조금 애매하겠죠. 예, 그래서 지금 물주기 하는 게 지금 십일월 마지막, 예, 보내는 관리법에 가장 건강한 관리법에 될 것 같아서 제가 또 오늘 또 한번, 어, 강조하면서 이렇게 또 말씀드리네요. 예, 그래서 제가 또 탈이 났던 다육이 옥연이 있었잖아요. 예, 제가 옥연도 오늘 물을 흠뻑 주고, 예, 지금 요렇게, 어, 물을 빼고 있네요. 예, 옥연이 여-, 여름에 탈이 제일 가장 많이 탈이 났던 아이죠. 예, 요렇게 물을 흠뻑 주고 아래쪽에 물이 제대로 빠질 수 있도록, 예, 요렇게 하면은 요렇게 지금 뿌리 활동이 지금 되고 있을 즈음에 조금 요, 아, 우리 이웃님께서 아, 아이가 빨리 회복이 안 된다 이렇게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도 요 아이 지금 세 번째 물 주거든요. 예, 세 번째 물 줄 때까지도 아직 완벽한 회복한 모습이 아니죠. 예, 그런데, 어, 자세히 관찰해 보시면은 미세하게, 어, 조금 다른 게 있답니다. 예, 요 아이 두 번째 물주기 할 때는 살짝 윤기가 살짝 돌더라고요. 예, 살짝 돌면서 이 마지막으로 제대로 회복됐다 싶을 때는 이제 잎장이 통통해지겠죠. 예, 그렇게 아이도 회복하는 게 아주 시간이 걸리니까 우리 이웃님들께서 물 주었다고 금방 회복이 안 된다고 또 물을 또 재차 주신다거나, 예, 또 그렇게 하면은 그 아이가 회복이 안 되겠죠. 예, 그래서 항상, 어, 탈이 났던 아이 회복하는, 예, 그 방법은 기다려 주시는 거, 예, 어, 제대로 물 주기 그 시기를 잘 지키셔서 한 십오 일에 한 번 아니면 이십 일에 한 번, 예, 그렇게 물 주기를, 어, 주기를 잘 지키셔서 그렇게 물 주기 하시다 보면은 지금 베란다가 이 환경이 좋잖아요. 예, 좋으니까, 어, 잎장이 통통해지는, 예, 그런 날이 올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우리 이웃님께서 지금 라우이, 어, 문의해 주시는 댓글이 좀 많아졌는데요. 어, 라우이, 여름, 여름에 물렀던 라우이 지금 적심하면은, 어, 뿌리가 나나요? 이렇게 또 문의 주시는 분도 계시고, 또 적심해 놓았는데 물 주기는 언제 하나요? 이렇게 문의해 주시는 분이 많은데, 라우이는 이 무름에 약한 반면에 또 물주기를 또 안 하시면은 요 아이가 건강하지 못해서 튼튼하지 못해서 또 이 허약해져서 이 견디기가 또 힘들어지죠. 예, 그래서 이 지금 이 시기에 튼튼하게 만들어 놓아야 내년 여름에 물을 안 주고 있어도, 어, 잘 견디는 아이로 되겠죠. 예, 그래서 라우이가, 어, 잘 물을 주면은 잘 무르는 반면에 또 물을 또 챙겨 주어야 하는 다육이기 때문에 우리 이웃님께서 요, 요로, 어, 라우이를 좀 키우기가 까다롭다고 말씀하시죠. 예, 그래서, 어, 제가 요 아이, 요 아이는 십일 년 됐잖아요. 예, 요렇게 저도 오랫동안 키우니까 요 아이 성향에 대해서 알겠더라고요. 예, 조금 무르는 증상이 있으면은 우리 이웃님께서 무조건 한쪽에 던져 놓으시고 햇빛과 바람 잘 통하는 곳에 던져 놓으시고 한 달이나 한 달 보름 동안 절대 물 주지 마세요. 예, 절대 물 주, 탈이 났을 때는 요 아이는 물을 주면 완전 죽는답니다. 예, 그래서, 어, 그런데, 어, 요 아이가 제대로 성장하고 있을 때는 적절한 또 물주기를 해, 하셔야 되겠죠. 예, 그래서 요 아이가 제가 작년에 탈이 났던 아이거든요. 예, 탈이 났던 아이 조금 물을까 시-, 어, 그렇게 잎장이 무르고 있었는데 한쪽에 던져두고 한 달 이상 물을 안 주고 했더니 한 지금 이 시기쯤, 예, 이렇게 베란다 환경이 괜찮을 쯤 해서 제가 또 물 주기 하고 했더니 이렇게 회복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께서 적심을 했다거나 아니면 상태가 안 좋아서 그냥, 어, 또 분갈이만 해 주었다거나, 예, 그런 라우이가 있으실 때에는 무조건 물은 지금 주지 마시고 한 달 동안 던져 두셨다가 그 다음에 물주기를 고려해 보시면은, 어, 라우이가, 어, 회복된답니다. 예, 제가 라우이가 세 개 있죠. 예, 요 아이도 지금 예쁘게 자라고 있죠. 예, 그래서 라우이 요 아이를 키워 보시면은, 어, 그런, 예, 어, 이 물을 주어야, 물을 주면은 무르는데, 그런데 또, 어, 적당할 때는 물을 챙겨 주어야 하는 그런 까칠함, 까칠함을, 어, 거기에 노하우가 생기시면은, 어, 요 아이 예쁘게 잘 키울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지금 오늘 제가, 어, 십일월 이제 다 가는데 관리법으로, 어, 가장 중요한 게 물을 지금 필요로 하는 다육이는 물을 챙겨 주시고, 어, 상태가 안 좋아서 지금 무르는 다육이는, 어, 한 달 동안 절대 물 주지 마시고 그 아이가 회복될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어, 그 다음 물 주기 하시고, 예, 그렇게 하면은 이 다육이 기본이 무르는 아이는 바짝 말리고, 예, 맞죠? 예, 그리고 아주 말라 있고, 어, 그런 아이는 또 물을 주고, 예, 그것만 생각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그 탈이 나는 아이들은 되도록이면은 이 그, 어, 무조건 무-, 물을, 어, 완전 말려야 된답니다. 예, 탈이 났는 아이들은 물하고는 절대 가까이 두지 마시고 아주 던져 놓으셨다가, 어, 한 달 후에나 한번 살짝 물주기 해보시고, 예, 그렇게 하면은 다육이는 죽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 다육이가, 어, 아무리 또 여름에 찌질했지만 또 가을 되면 또 다시 예쁘지고, 예, 그런, 어, 다, 다육이 때문에 우리 이웃님들께서, 어, 계속 사랑하고, 예, 또 다육이 키우는 걸 또 그만 못 두죠. 예, 저도 그렇답니다. 예, 그래서, 아, 그리고 또 물주기를 하시면서, 어, 밤 되기 전, 예, 저는 보통, 어, 해가 지고 한 일곱 시, 여덟 시, 예, 그때쯤 문을, 창문을 닫아주거든요. 예, 왜냐하면은 요즘 제가 물 주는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물 주는 아이가 없다면은 뭐 더 오랫동안 창문을 열어두어도 되지만 물 주는 아이들이 많을 때는 조금 해가 지고, 어, 일찍 문 닫아 주시는 것도 괜찮답니다. 예, 그리고 문은 아침부터 햇빛이, 예, 나올 때 그때 동안, 어, 계속 열어두시면은 되죠. 예, 그래서 요즘 통풍에도 조금 신경 써서 낮 동안에는 창문을 오래 열어두시고 물주기 체크 잘 하셔서 물주기 하시고, 예, 그리고 또 탈이 난 다육이는, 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 차츰차츰 물주기 하면은 회복이 되니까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